현재 형의 예금, 예금액이 만 이천 원이고요. 음, 형은요, 지금 만 이천 원이라는 돈이 있고요. 동생은 현재 이만 원이라는 돈이 있네요. 형은 매달, 매달 이천 원씩. 자, 그러면은 예금액이 어떻게 되는 걸까? 형 예금액이 매달 이천 원이니까 X년 후, X개월 후, 자, 몇 개월 후에 X개월 후가 된다면 이천 엑스가 되겠죠. 형의 예금액은. 동생은 매달 오천 원씩 예금하니까 오천에다가 X를 붙여야 되겠죠. 음. 자, X개월 후면 몇 개월 후면 동생의 예금액이 동생 이만 원에 오천 엑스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두 배, 형 기존의 만 이천 원에다가 이천 엑스의 몇 배? 두 배가 되겠느냐. 동생의 예금액이 X개월 후가 됐을 때의 동생의 예금액이 형 예금액의 두 배가 되겠느냐. 이만 원, 오천 엑스, 이만 사천 원, 사천 엑스. 자, 이렇게 빼주면 천 엑스죠. 이만 원 빼주면 사천 원이 되겠죠. 그래서 X는 공세개 똑같이 지워주면 사가 되겠습니다. 사 개월 후에 동생의 예금액이 형 예금액의 두 배가 될 것입니다.